오늘은 금융인증서 발급에 대한 영상입니다. 먼저 은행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하나은행 홈페이지에 보시면 인증센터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클릭해주세요. 인증센터 메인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아래 보이는 인증서 신규 재발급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발급받을 인증서 종류들이 안내됩니다. 금융인증서부터 공동인증서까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보통은 연 사천사백 원짜리인 개인 범용 공동인증서를 많이 사용하십니다. 공동인증서는 유효기간이 일 년이라 매년 갱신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금융인증서는 무료이면서 갱신기간이 삼 년이나 됩니다. 그럼 금융인증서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세요. 저는 에스씨은행에서 금융인증서를 받아서 발급 내용이 나타나네요. 만약 새로 받으려면 기존 금융인증서는 폐기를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개인정보에 대한 동의들이 있습니다. 모두 동의해주세요. 개인정보에 대한 항목들을 입력하게 됩니다. 에이알에스 인증을 하면 전화가 걸려옵니다. 멘트 나오는 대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안카드 비밀번호 또는 오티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신규 발급 진행을 누르시면 끝입니다. 조금 전 저는 에스씨은행의 금융인증서가 발급되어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해서 인터넷 뱅킹 로그인 누르시면 금융인증서와 공동인증서가 보입니다. 둘 다 보유하고 있다면 편하신 걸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금융인증서로 로그인 한번 해볼까요? 금융인증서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유 중인 금융인증서가 보입니다. 유효기간과 발급은행이 보이시죠? 아래 인증서 관리를 클릭해보시면 최초 발급일자가 보입니다. 영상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금융인증서의 유효기간은 삼 년입니다. 여기 유효기간 보시면 정확하죠. 이제 인터넷 뱅킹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금융인증서 발급받기 참 쉽죠? 단 인증서 발급을 위해서는 인터넷 뱅킹 가입을 하셔야 되고 스마트폰에 해당 은행 앱을 설치하셔야 됩니다. 인터넷 뱅킹 가입을 위해서 은행 방문은 한번 하셔야 되세요. 오늘은 금융인증서 발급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유튜브 쉬운금융에서 올린 영상 중 특례보금자리 대출 접수 시 금융인증서가 필요한데 오늘 이 영상으로 금융인증서 발급 후 바로 특례보금자리 대출 접수해보세요. 유튜브 쉬운금융에서는 실제적이고 사례를 통해 보다 쉬운 금융생활이 되기를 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